다음 사연을 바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섯 번째 사연 읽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주디. 저는 올해 오 학년을 마무리하고 있는 골든이스입니다. 올해는 처음으로 나, 담임 선생님이 남자 선생님이 되셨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힘들 때도 있고 저희가 이해하기 어려웠던 적도 있었어요. 지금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원래 오 학년 때는 수련회를 가잖아요. 저희는 아쉽게도 코로나 때문에 이번 수련회를 못 가고 학년을 마무리하게 되었어요. 육 학년 때는 뭐라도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지만 조금의 기대를 가지고 있어요. 저도 이제 일 년만 더 있으면 졸업 촬영을 하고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중학교를 올라가게 될 텐데, 주디는 학창시절 때 졸업사진 꿀팁이나 아니면 다른 팁들이 있었나요? 궁금해요. 라고 따르릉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우리 오 학년 열두 살 친구께서 우리 보내주셨어요. 따르릉, 따르릉님께서 보내주셨는데, 어, 사실 저도, 근데 제가 생각을 해보면 저는 선생, 초등학교 때는 담임 선생님 다 여자 선생님이셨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엔. 그리고 이제 중학교로 올라가게 되죠. 중학교 때는 남중 올라갔는데 다 남자 선생님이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그랬던 기억이 있네요. 사실 근데 초등학교 때는 맞아요. 저도 남자 선생님 반이 있었는데 좀 어색했어요, 그때는. 근데 이제 중학교 올라가자마자 바로 남자 선생님이 되니까 어색함이 그대로 있죠? 어색했어요. 그랬습니다. <laughs> 그래도 어 이제 오 학년 때 수련회를 갔나? 사실 수련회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사 학년 때 갔나? 아무튼 근데 저는 아람단이라는 활동을 했었기 때문에 여행 같은 거 많이 다녔었거든요. 그래서 배지도 많이 받고 그랬었는데 요즘엔 또 여행 가기가 힘들잖아요. 우리 따르릉 친구가 어 이제 수련회가 참 좋은 추억이 되고 친구들이랑 재밌게 놀 수 있는 기회일 텐데 그래도 하루빨리 또 괜찮아져서 육 학년 그리고 중학교 때는 꼭 수련회를 가야죠. 수련회를 많이 못 갔을 텐데 저는 졸업 앨범 찍을 때 어, 어떻게 하고 갔냐면 그때 근데 저희는 반티를 맞췄었어요. 제가 육 학년 사 반이었는데 그때 한창 노스페이스가 유행했었어가지고 더 사 반 페이스, 사 반의 얼굴 해가지고 이렇게 반티를 맞췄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돌청에 어, 파란색 모자 그리고 하이탑을 신고 그 찍었었었는데 초, 초등학교 때는 사실 졸업사진이 잘 나오는지 못 나오는지도 생각을 못하고 그게 기억이 나네요. 육 학년 때 이제 칠판에 선생님이 이제 내일 졸업사진 찍을 거니까 목에 카라 있는, 카라 있는 옷을 입고 오세요 이렇게 적었는데 저는 카라가 뭔지 몰랐어요 그때. 이, 아마 이 카라를 얘기하신 것 같은데 그래서 저는 카라가 칼라인 줄 알고 색깔 있는 옷을 입고 오라고 하시는 줄 알고 파란색 옷을 입고 갔던, 챙겨갔던 기억이 있어요. 그 위에 후드 집업을 입고.
네, 제가 그랬었습니다. 그 그때는 그냥 카라, 카라, 그 왜냐면 깔끔하게 카라이 옷 입고 이제 그 뭐라 폴라티라 그러나? 아무튼 그런 걸 입고 이제 찍었길 바라셨던 것 같은데 <laughs> 정말 칼라에 있는 색을 가져가가지고 찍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냥 밝게 웃으면서 찍는 게 제일, 뭘 하지 않으려고 하는 게 제일 베이직한 것 같아요. 기본인 것 같습니다. 우리 따르릉 친구가 그냥 미소만 잘 지어도, 사실 카메라 앞에서 웃는 게 제일 어렵거든요. 미소만 잘 지어도 이제 졸업사진은 또 완성이 되지 않을까. 중학교 때 처음 올라갔을 때는 굉장히 좀 어색할 거예요. 그래도 잘 친구들이랑 잘 지내면서 또 함께 또 좋은 학교 생활 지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오 학년 친구는 또 이렇게 처음 저한테 사연을 보내준 것 같아서 제가 한번 골라봤습니다. 아이돌 응원봉도 괜찮은 것 같은데 혹시 룸봉 있으세요? 만약에 나이가 들어서 저희가 잊혀지더라도 이제 초등학교 때나 뭐 졸업사진을 보면서 와, 그때를 추억할 수 있잖아요. 그때 시절에 우리가 담겨져 있는 거잖아요. 우리를 추억할 수 있, 있는 거니까 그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그것도 이제 잘, 어, 생각을 해보세요. 저희 응원봉 있으면 응원봉 이렇게 볼링핀이잖아요. 귀여울 것 같은데? 복고 컨셉으로 찍는 사람도 꽤 있었죠. 컨셉을 잡는 거 좋아요. 친구들끼리. 근데 정말 과하지 않는 선에서 나중에 흑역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초등학교 때 자주 즐겨 들었던, 육 학년 중학교 때 시절에 자주 즐겨 들었던 노래를 들고 왔어요. 거미 바비킴의 러브 레시피라는 곡인데요. 듣고 또, 어, 나머지 이야기를 한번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듣고 오실게요.
어떤 사람을 만나는 거니 물을 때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된 거지 대답해. 음.
자랑하고파 다 말을 하고파 기분에 yeah. 친구들을 모아 몇 시간을 떠들기만 해.
Oh, 내 사랑은 너, 그래 바로 너. Oh baby baby love love love. Oh baby baby love love love. 눈을 감아도 느껴지는 너. Oh baby baby love love love. Oh baby baby love love love. 하루에도 열두 번 보고 싶다고 하면 내 전화기를 바쁘게 하는 너. 나를 사랑해줘서
Thank you.
내가 너보다
내가 너보다
사랑해.
사랑해.
바보 같아도
유치해 보여도 행복해.
행복해.
전부 주고픈 다 해주고 싶은 마음에 oh, 적어놓은 것들 언제 다 해주나 걱정돼.
Yeah.
Oh, yeah.
내 사랑은 너, 그래 바로 너. Oh baby baby love love love. Oh baby baby love love love. 눈을 감아도 느껴지는 너. Oh baby baby love love love. Oh baby baby love love love. 하루에도 열두 번 보고 싶다고 하면 내 전화기를 바쁘게 하는 너, 나를 사랑해줘서
Hey. Thank you.
내 왼쪽에
내 오른쪽에
영원히 두고 싶은 건 너야.
I need you.
I need you.
I want you.
I want you. 언제까지나 in my heart. 내 사랑은 너, 그래 바로 너. Oh baby baby love love love. Oh baby baby love love love. 눈을 감아도 느껴지는 너.
Oh baby baby love love love.
Oh baby baby love love love. 사랑할 땐 반드시 꼭 필요한 레시피.
Oh, yeah.
유통기한이 안 적힌 내 진실. 사랑이란 특별한
요리.
네, 거미 바비킴의 듀엣곡이죠. 러브 레시피 듣고 왔습니다. 자, 그 댓글에 우리 주찬이 바라기님이신 것 같아요. 우리 따르릉님 또 저희 응원봉을 들고 룸봉을 들고 찍으신다는데 좋은 추억을 남길 수 있게, 아, 거기에 참 우리 이렇게 뭔가 사인이라던가 이런 게 있으면 더 좋은, 더 좋은 추억이 될 테지만 그래도 어, 재밌게 친구들과 함께 어, 졸업 사진 찍을 때 또 신나자, 시, 저는 신났던 것 같아요. 이렇게 밖에 나가서 찍는 게 재밌었고 신났던 것 같아요. 물론 아쉽지만 잘 찍고 어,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졸사 찍는 니스들 옷은 깔끔하게 화장은 연하게 그리고 골차 생각하면서 활짝 웃기 이러면 졸사 필승법입니다. 예쁘게 찍어요 다들. 근데 맞아요. 다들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화장을 그때 당시에 유행하는 메이크업이나 유행하는 옷 이런 거 입고 찍으면 흑역사가 된다 라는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맞아요. 그냥 가장 그 나이 때에 어울리는 메이크업, 의상, 그런 무드, 분위기가 제일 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